늦었어, 늦었어. 어휴, 씨. 뭔 줄이야? 왜 줄이에요?
휴일이라 그런가 줄이 장난 아니야.
네. 산타 모자 끝났어요? 오늘 타올도 주지 않나요?
타올도 받았죠.
그것도 끝났어요? 와.
타올도 선착 어제
이천 명인데?
여러분들께서 따뜻하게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차렷 인사! 타임아웃 그래서 작전 타임. 득점 허예은 허예은 케이비 디펜스.
파울. 케이비스타즈 사 번 염윤아의 세 번째 반칙. 파울. 우리은행 십이 번 노현지의 반칙. 미들샷 정확합니다. 염윤아, 염윤아. 케이비 디펜스. 나이스 샷 박지수. 타임아웃. 여러분 앉아 계실 겁니까? 이 노래 나오는데 일어나세요. 소리 조금만 올려주세요. 손발이 위로, 반대편도 일 층도 함께. 자, 여러분, 난 너를 사랑해. 여러분의 목소리로 하나, 둘, 셋, 넷. 여러분의 목소리로. 리바운드 강이슬. Very good 박지수.
사, 삼, 이, 일.
박지수, 박지수. 크게.
터집니다. 쓰리포인트 강이슬, 강이슬. 케이비 디펜스 루카스 어시스트 허예은, 득점은 염윤아, 염윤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오늘 트리 너무 멋있게 잘 해오셨어요. 칭찬합니다. 자, 다음 참가자 나오세요. 지수 마지막은 up일까요? 다운일까요? 들어가요. 강이슬. 청주팬 여러분 모두 핸드폰 플래시로 승리의 빛이 되어 주세요. 이 아름다운 경기장을 여러분의 빛으로 함께 합니다.
너와 함께라면 우린 할 수 있어. 영원히 지금처럼 청주와 함께해.
아래로 위로
승리의 청주 케이비 더 높은 곳을 향해 지금 이 순간 소리쳐 청주 케이비 승리를 위해
정말 이쁜 여러분의 플래시로 승리를 위해 자신있게 손을 머리 위로.
별을 위해 노래 부르자. 청주 케이비스타즈 빛나는 별을 위해 승리 청주 케이비 별을 위해 노래 부르자. 청주 케이비스타즈 빛나는 별을 위해 승리의 노래 부르자.
지금부터 이 자리에 함께 계신 분들이 청주가 얼마나 멋진 곳인지 여러분의 목소리로 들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경기 승리를 원하는 목소리로 소리 질러! 머리 위로!
별을 위해 노래 부르자. 청주 케이비스타즈 빛나는 별을 위해 승리 청주 케이비 별을 위해 노래 부르자. 청주 케이비스타즈 빛나는 별을 위해 승리의 노래
여러분 인생의 최고로 멋진 마지막 사 쿼터로 함께합니다. Let's go! 데뷔! Good shot! 박지수! 박지수! 크게! 디펜스! 공격! 박지수! 박지수! 오, yes! 허예은! 여러분, 다시 한번 이곳이 청주라는 걸 알려주세요. 소리 질러! 헤이! 케이비! 케이비! 목소리 조금 더 크게! 케이비! 좋아, 좋아, 한 번 더! 케이비! 케이비! 자, 이번에 청주 케이비! One, two, three, four! 청주 케이비! 청주 케이비! 청주 케이비! 자, 여러분, 오늘 크리스마스 나와서 지금부터 청주의 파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쪽에 계신 분들부터 청주의 파도. 자, 이쪽부터예요. 하나, 둘, 셋, 파도 발사! 한 번 더! 승리의 파도! 하나, 둘, 셋, 발사!
우리은행을 상대로 케이비스타즈가 승리를 거둡니다. 주세요.
와, 한 명도 안 보여. <laughs> 선수도 안 보여.
함께 해주신 팬 여러분들 하이파이브로 인사합니다. 출발!
어, 우리 막내.
자, 오늘 메리 스타즈마스의 마지막 이벤트는 선수단이랑 같이 사진 촬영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계신 팬 여러분들 자리 이동하지 마시고 선수단과 함께 사진 촬영 진행합니다. 자, 자, 산타 모자 쓰고 브이컴 브이 다 같이 케이비스타즈 한 번 더 케이비스타즈! 고맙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오늘 메리 스타즈마스 경기장을 가득 채워주신 팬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이거는 이제 허예은 선생님 잠깐만 건네주시고.
어, 네, 크리스마스라 네, 선물해드리고 싶어가지고 네.
그래요, 고맙습니다. 특별한 선물, 허예은 선수가 오늘 경기 때 신고 뛰었던 노란색 농구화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세요. 즐거운 크리스마스 마무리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가세요.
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팬분들. 아, 나 이거, 이거.
어제 여기에서 애들한테 장난쳤다고. 그럼 나 안 받아. 마지막. 셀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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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셀카. 다 같이 셀카. 갈게요. 안녕. 솔로인데 외롭지 않을 것 같아요. 아, 잠시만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린씨. 진짜 딸기 케이크.
딸기 싫어. 아침에 사왔어, 우리가.
한 시간 윤미 언니.
화났어, 예린이한테.
앞으로 나오시면 안 돼요.